안녕하세요 여러분, 호기심 많은 봉주부입니다. 오늘은 꽈리고추 멸치볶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꽈리고추가 뻣뻣하지 않고 아주 맵지 않고 딱 맛있더라고요. 꽈리고추는 꼭지를 똑똑똑 따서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멸치는 3cm 정도 되는 작은 멸치 두 줌 정도를 준비했고요. 먼저 꽈리고추는 너무 크면 먹기가 좀 불편하니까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깊숙한 후라이팬을 준비해 주시고 여기에 이제 불을 켜고 식용유를 둘러주세요. 도가 어느 정도 올라가면 멸치를 넣고 볶아주세요. 살짝 노릇노릇한 빛깔을 낼 때 여기다가 비린 맛을 좀 없애기 위해서 생강들을 마늘가루를 넣어줬고 이제 꽈리고추를 진간장, 매실 조금 넣을게요. 후추 조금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물엿이나 올리고당을 넣어주세요. 참기름, 깨소금 많이. 오래 볶지 않아도 됩니다. 살짝 숨이 죽을 정도만 볶아주시고 이제 불을 꺼주겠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입맛 없고 반찬 걱정될 때 저렴하지만 영양 만점인 꽈리고추 멸치볶음 하나면 걱정 끝이에요. 여러분들도 도전해 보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